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에 대하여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길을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온 양떼가 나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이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온 양떼가 나은 것이 얼룩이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세게 이르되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집사만 다 얼룩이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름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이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름진 것이었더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네게 보았노라.
다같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야곱은 이제 라반의 집에서 매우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일했지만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었죠. 그래서 야곱은 자신에게 아주 불리한 조건을 내밀었는데요. 양이나 염소 중에서 아롱진 것이나 점 있는 것이나 검은 것, 이것들만 야곱의 소유가 되도록 이렇게 계약을 맺었습니다. 라반이 아주 지독한 사람이죠. 즉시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양들을 사흘길 거리로 구별해두고 자기 아들들한테 맡겨줍니다.
야곱의 것인데 자기 아들들한테 맡겨놔요. 그러면서 아마 대충 치라고 그랬을 겁니다. 어차피 우리 것도 아니다. 그럼 대충 쳐라. 그리고 흰 양떼라고 만나지만 않게 해라. 이렇게 당부했겠죠. 야곱은 흰 양과 염소들만 치게 되는데요. 거기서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예, 검은 것들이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비록 주술적인 방법을 사용했지만 그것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였어요. 오늘 오 절 말씀에서도 그렇게 고백하듯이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삼십 장 사십삼 절, 삼십 장의 마지막 구절을 보시면 어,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고 말씀합니다. 야곱 얘기입니다. 야곱이 이 양들이 아주 많아졌고 그래서 양들을 팔고 떡, 털도 깎고 팔고 하면서 그 번 돈으로 노비도 사고 낙타도 사고 나귀도 샀겠죠. 그렇게 야곱이 거부가 된 거예요. 그러자 야곱을 보는 라반 집안의 시선이 달라졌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에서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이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라고 말합니다. 말은 정확해야죠. 야곱이 라반의 소유를 빼앗았나요? 라반이 야곱한테 줄 정당한 삯을 빼앗았죠. 사기를 친 건 아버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번창하니까 야곱이 자기들 것을 빼앗아갔다라고 이 아들들이 말해요. 그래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보는데 전과 같지 않습니다. 야곱의 재물이 정당하게 늘어나니까 이거 할 말은 없는데 야곱을 보는 그런 표정과 말과 행동이 전과 같지 않은 거예요. 굉장히 불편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도저히 같이 지내기 힘든 상황에 이르렀어요. 근데 마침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신다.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죠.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내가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드디어 그때가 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그 고생 고생을 하다가 이제는 더 이상 라반하고 같이 살 수 없는 지경이 됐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피할 길을 내셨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보지 않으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신 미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도 있는데요. 그럼 이게 잘 이해해야 되는 게, 그럼 하나님께서는 이십 년 동안 야곱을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계시다가 야곱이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상황이 되니까 이제 내가 나서볼까 하면서 피할 길을 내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길로, 그리고 뚜렷이 보이는 손길로도 야곱을 계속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결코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두고 보시다가 우리 인생의 위기가 닥쳤을 때에 그때 개입하셔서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인생의 어려운 길이, 어려운 일들이 닥쳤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으셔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나, 내가 하나님 말씀 안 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내버려 두셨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어떠함에 따라서 여러분을 버리시고 구원하시고를 결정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야곱은 뭘 잘해서 구원받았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야곱은 그냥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해서 계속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고 살아갔던 거예요. 역시나 하나님은 오직 여러분을 지키시겠다는 그 약속의 근거에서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 이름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서, 야곱에게 베델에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것이잖아요. 이십팔 절 십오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은 이 말씀을 잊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셨어요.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지키고 너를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한순간도 야곱을 떠나지 않으셨어요. 근데 언제까지죠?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 이삭에게 준 언약을 야곱에게 주셨어요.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야곱의 자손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욕심쟁이 사기꾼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로 바꾸어 놓으실 거예요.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야곱을 떠나지 않으셨고 이 모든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저히 라반하고 같이 살 수 없는 위기 상황이 돼서 이제 너 가라 그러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야곱의 인생을 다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돌아갈 때가 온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세요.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은 그럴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야곱에게 벌어진 어려운 일들은 왜 그런 겁니까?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죠. 야곱이 라반의 집으로 쫓겨와서 그렇게 고생을 해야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겁니다. 두 아내의 치열한 경쟁심을 사용하셔서 열두 아들을 낳게 하셨고 열두 지파를 이루게 하셨어요. 라반의 속임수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번창하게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축복은 속임수나 계략으로 쟁취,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한다는 사실을 야곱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그렇게 신실하고 완벽한 계획으로 인도하고 계셨던 겁니다. 야곱도 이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수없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야곱이 두 아내를 들로 불러다 놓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 절 말씀에서 그대들의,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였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야곱이 이걸 깨달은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라반의 집에서 이제 함께 살아갈 수 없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됐는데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다. 이것이 깨달아지면 이 세상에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올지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칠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하죠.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히브리인들에게 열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품삯을 수없이 변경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막으셔서 야곱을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 야곱이 또 이걸 깨달았어요. 아, 나의 물질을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군요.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여기서 빼앗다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 보면 이런 뜻입니다. 맹수가 와서 양을 낚아채서 물고 가는 게 빼앗는 거예요. 근데 그 입에서 양을 빼오는 거, 이게 빼앗다라는 단어입니다.
라반이 야곱의 것들을 빼앗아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그것을 빼앗아다가 다시 돌려 놓았다는 거예요. 야곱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얼룩무늬 양들이 태어나는 사건이었죠. 십일 절 이하에서 야곱은 꿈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다고 말합니다. 라반은 얼룩무늬 양과 흰 양을 멀리 떨어뜨려 놓아서 만날 수도 없게끔 했는데 꿈에 보니까 양떼를 탄 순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일들은 자기 재산이 많아진 것은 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그가 깨달은 것이죠. 십삼 절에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 땅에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델에서 네가 나에게 서원하지 않았느냐. 나는 그때 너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다. 때가 되었으니 출생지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지읍시다. 우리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도 까먹을 때가 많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도 까먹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약속한 수많은 것들을 지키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신실하게 지켜주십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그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거의 한 사백 년간 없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어둠의 시기를 그냥 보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예수님을 보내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그 수많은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신 수많은 약속들, 우리는 잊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임마누엘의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무슨 일을 이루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것에 주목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온전케 하시기를 원하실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통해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러분에 말씀하실 것이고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계획에 여러분의 인생을 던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형통한 길이 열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가실 그 놀라운 복된 길을 끝까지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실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값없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좋지 않은 일을 만날 때에도 모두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아래에 있음을 믿습니다. 결국엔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경건한 모습으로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던 수많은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만나고 그 예배하는 영광을 얻었듯이 우리도 주님 오실 그날을 간절히 기다림으로 주님의 때에 주님을 만나 주님을 예배하며 영원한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